그때 진짜 나 죽으면 어떡하지 막 엄청 별별 걱정을 다 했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오늘 혼자 외출하는 날입니다. 2년 전부터 정기적으로 대학병원에 제 진료를 보고 있는데요. 외래 진료 2주 전에 미리 검사를 해두어야 해서 오늘 남편이 연차를 쓰고 시온이를 봐주고요. 저는 병원에 갑니다. 오늘은 피검사와 복부 초음파 이렇게 두 가지를 해야 해요. 원래 초음파도 대학병원에서 해줬었는데 지금 전공의 사직 등 난리잖아요. 의료 공백의 후폭풍에 지금 제가 몸소 체감 중입니다. 그래서 번거롭지만 병원을 두 군데나 가야 합니다.
일단 개인 병원에 가서 복부 초음파부터 하고 대학병원으로 갈 예정입니다. 일단 지하철을 타고 가려고요. 지금 시간이 11시가 다 돼가는데 아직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너무 배가 고픈데 어쩔 수 없이 공복으로 검사가 끝날 때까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드디어 도착. 2호점이요.
I kinda love this right now. I really feel I am flying, releasing my troubles. And although you're so far, I really feel we're entwined. We'll wait till it's right for us to be looking at the stars from our balcony, wondering about what the future will bring. Oh, we'll have made it so far. Looking at each other and knowing how we've been through a lifetime. Here we are now. Oh, we made it.
안녕하세요. 자동 2,000원치 주세요. 2,000원. 집 앞에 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몇 시냐면 2시 38분.
아빠랑 채혈하러 왔어요. 근데 대기가 엄청 많아요. 우와. 피 잘 뽑을 수 있지? 응? 피 뽑을 데가 있네, 이 손에. 응? 피를 어떻게 뽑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팔 좀 구경할 거야.
지도 않고, 안 아팠어? 안 아팠어? 응? 이 자식. 5분간 늘려주래.
힘들어. 제가 지금 진료로 다니고 있는 지 한 2년 정도 돼요. 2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시온이가 한 2달 가까이 정도 아파가지고 이 병원 저 병원 연달아 계속 입원을 하면서 그때 제가 너무 무리가 됐는지 눈 동자도 노랗고 얼굴도 노랗고 손도 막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노란 거예요. 그래서 그날이 근데 시온이가 퇴원하는 날이었거든요. 퇴원하는 길에 다른 그냥 개인 병원에 들려가지고 피 검사를 했습니다. 간 수치 검사를 해봤어요. 간 수치가 2600 이상 엄청 높게 나온 거예요. 아, 그때 진짜 나 죽으면 어떡하지 막 엄청 별별 걱정을 다 했었어요. 지금 제 간 상태는 엄청 깨끗한 편은 아니고요. 간 표면이 약간 거친 정도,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주기적으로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피 검사하고 복부 초음파 검사를 하고 있어요, 꾸준히. 물론 약도 꾸준히 먹고 있고요. 일단 이제 좀 씻고 쉬다가 나중에 다시 저녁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날씨가.
Show me a way out, give me your side of the story. Throw me a rope here, I've drifted way too far. I see it sometimes behind those kind eyes. I see it sometimes behind those kind eyes. Wake me up when this is all over. Take my heart with both of your hands. I've been spending all my days just trying to find a way. Give me love when this is all over. It's been a long time coming, but it feels all the same anyway. You'll be in my mind at any given
다대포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부산이라 좋다. 너무 더워요, 지금. 지금 다대포 해수욕장 폐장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날씨는 완전 한여름인데 아직 폐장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말이죠. 와, 9월달이 지금 날씨가 이게 뭐예요?
네 곁에 내가 힘이 돼줄게. 작은 해 복에도 웃을 수 있게 네 앞에 선 어린 아이지만
좋다. 2주 전에 체열 검사한 것도 다 괜찮다고 하네요. 이제 내년에 검사 한 번 더 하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원래 진료를 끝나고 머리를 좀 하러 가려고 했거든요. 너무 한지 오래돼가지고. 근데 시온이가 아직 폐렴이 다 나은 게 아니라서 뭔가 내가 좀 자리를 오래 비워놓기에 마음이 너무 불편하고 불안함이 커가지고 여기도 조금만 즐기다가 집으로 바로 갈 예정입니다. 이게 마음에 놓아야 되는데 놓지를 못하겠어요. 너무 뭔가 불안해. 내가 봐야만 할 것 같고, 내가 시온이 옆에 있어야만 할 것 같고, 그런 게 너무 커서 뭘 제대로 즐길 수가 없어요, 제가. 잠시 이렇게만 봐도 마음이 빵 뚫리고 너무 좋습니다.
I love you.
병원에서 여기까지 한 40분 정도 지하철 타고 오고 한 20분 정도 보다가 또 1시간 정도 지하철 타고 집으로 가야 됩니다. 꽤나 멀어요, 집에서. 그래서 병원에서 그나마 좀 가까워가지고 이때 아니면 언제 올까 싶어서 한번 와봤는데 역시 나 너무 좋네요. 진작에 한번 올 건데 마음 먹기가 이렇게 힘드네요. 구름 봐봐요. 엄청 멋있습니다, 지금. 저기 끝에 윤슬이가 지금 보이는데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시나요? 너무 예쁩니다.
마음속에 바다는 너 하나뿐인 너야. I love you.
이게 모래가 푹푹 빠지지가 않으니까 걸어가기도 괜찮아요.
I love you. I love you.
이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시온이가 돌보고 간다고 신랑한테서 전화가 한 통 와가지고 너무 신경이 쓰이네요. 집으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없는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영상이 그래도 그나마 조금이라도 재밌었다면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좋아요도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명절 잘 보내시고요. 나중에 또 만나요.
<laughs> 엄마. 우와, 그치. 엄마 해봐. 응. 아, 잘한다. 엄마. 엄마 부르면 갈게. 엄마 해봐.